비시마, 비시마, 제발 떠나지 마. 아직 비시마에게 사과하지도 못했어. 고맙다고 하지도 못했어. 그러니까 제발.
세니르, 다정한 죽음 세니르. 죽음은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순리이니 받아들이렴. 우리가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죽음은 그저 부정한 것일 뿐이란다. 너는 다정한 죽음이니까 할 수 있지?
비시마.
그래. 나는 언제나 네 곁에 있을 거야. 이제 안심하고.
비시마. 응, 알았어. 나는 다정한 죽음이니까. 미안했어. 그리고 고마웠어. 잘 가, 비시마.